자, 그럼 우리 바로 바로 간다. 시간이 없다. 스타트. 가자! 우리만의 방식으로 놀러 가자! 노바서버로 모여! 노바서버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노바서버 십칠 서버로 생 무자본 초보자 캐릭터를 만들어주세요. 진정한 모험가로 우리 함께 모험을 해봅시다. 정축도 없고 여축도 없고 링크도 없는 우리들만의 서버에서 우리만의 힘으로 우리만의 우리만의 찬양을 즐깁시다. 여러분들 지금 당장 노바서버 십칠 채널 단풍나무 밑으로 모여. 여러분들의 네이밍 센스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의 여러분들 지금 나랑 같이 달려 달려 달려. 시간이 없어. 십팔 분 남았어. 또 한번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한자님, 저 리부트에서 아크 키워보고 있어요. 오, 대박 대박. 십칠 서버로 오세요. 아, 옆으로 갈게요. 자, 신세계 한자로 다 친추 걸어. 어, 왔어 왔어. 한자 오파사랑 한자 혼자 할까봐 다 빡빡이네. <laughs> 자, 열로 모여.
엄청 많아. 와, 뭐야?
장난 아니야. 눈은 하나 한자, 에이유지 루에라 초보자 한자님, 한자사랑 시그님, 한 시그 뭐야? 자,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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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줘요. 내가 크게 말할 테니까.
자,
모여 모여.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네, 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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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십이 초 남았어. 이십일 초, 이십 초, 십구 초, 십팔 초, 십칠 초, 십육 초, 십오 초, 십사 초. 자, 출발 준비. 한자 엄마, 엄마도 왔어. 엄마 안녕하세요. 자, 이제 곧 출발이야. 곧 출발, 곧 출발. 자, 가자. 가자. <laughs> 장난 아니다. 미쳤다. 가자. <laughs> 야, 이거. <laughs> 가자. 야, 목 좀 줘라. <laughs> 같이 가자. 야, 나도 잡자 좀. 섭 바꾸면 안 돼요, 여러분들. 몹이 없어. 여긴 자유 스틸 구역이다. 여기서 스틸도 되고, 여기선 우리만의 한 서버야. 가자. 야, 내가 제일 느려. 잡을 게 없어. 자, 잡은 사람 빨리빨리 가. 야, 몹 좀 줘라. 야. <laughs> 야. 야, 나도 좀 넘어가자. 내가 넘어가야지. 어우, 잡았다. <laughs> 야, 나 잡았다. 지금 잡았어. 현지 간대. 자, 먼저 간 사람들 좀만 대기, 좀만 기다려줘. 가자. 섭 바꾸면 안 되고. <laughs> 야, 여기 위에 봐라. 난리 났다. <laughs> 야, 여기 난리 났다, 지금. <laughs> 야, 지금 통과하기도 힘들다. <laughs> 미치겠다. <laughs> 야, 나만 재밌냐. <laughs> 아, 미치겠다. 야, 먹은 사람 빨리 가. 야, 방, 나 좀 먹자. <laughs> 나 좀 줘. <laughs> 나 좀 줘. 내가 가야지. 내가 가야지. 야. <laughs> 야, 미쳤다. 야, 우리 최종 목표는 머시맘이다. 야, 여기 난리 났다, 지금. <laughs> 야, 깬 사람 빨리 가. 그래서 파밍 좀 하고 있어. 어, 나왔다. 내 거 나왔다. 왜 안 먹어져, 이거?
야, 근데 이거 내 건데 왜 안 먹어지냐 이거? 노바섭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 초보자로 한번 때려 때려 때려잡아보자. 때려잡아보자. 여러분들, 지금 제가 제일 늦긴 한데 빨리 가서 갈게. 제 친구들 제 친구들 지금 삼십일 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삼십일 명. 어, 십일 렙도 나왔어. 안녕하세요 뿜뿜님, 잔홍님, 저도 사랑해요. 네네. 좋아, 나도 이제 간다. 자, 현재 지금 함께 가고 있습니다. 출발! 가자! 헤네시스로! 갈 수 없는 내일로 함께 가자! 아, 이거 안하고 거절하고 가자! 얘들아 가자! 자, 빠른 이동으로 택시 타. 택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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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짜야. 택시 타고 와 얘들아. 전직 안 하면 택시 공짜다. 자, 헤네시스로 모여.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아스님, 안녕하세요. 가자 여러분들. 내 친구들 나왔어. 우리 파밍 시간 십칠 분 남았다. 포자 언덕으로 모여. 여기 잘 잡히네. 자, 파밍 시작. Hi hi 나왔어요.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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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간다. 파밍이다. 우리, 우리는 파밍만이 살 길이다. 자, 파밍해. 우리의 최고 목표는 십육 분 후에 머시맘이다. 가자. 가자. <laughs> 야, 야, 돈 얼마 벌... 야, 나 지금 바쁜데. 나 바빠. 우리 바빠. 뭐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감사합니다. 이십 메소 후원 감사합니다. 이십 메소. <laughs> 이십 메소. 안 돼. 본캠에서 하면 안 되지. 그럼 반칙이야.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이십 메소 후원 받았습니다. 자, 현재 <laughs> 코디 이쁜데 <laughs> 육 일호 일, 이, 삼 감사해요, 엄마.
어, <laughs> 만화 엘릭서 칠십이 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대박.
칠십이 원 후원 감사해요. 자, 구백오 원 모였다. 나 구백오 원 모였다. 나 부자다.
와, 지금 대박이다. 야, 나 일만 하자. 와, 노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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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많다. 안녕하세요. 자, 십일 분, 십일 분만, 십일 분만 감사합니다. 하트 너무 감사해요. 한자님 골렘에서 가세요. 지금 골렘에서 가면 죽는 거 아니야? 아, 저거 귀여워. 최종 보스 잡으러. 자, 일 분 동안 남았습니다.
사천이백 바퀴. 오케이.
일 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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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잡자! <laughs> 엘몹, 엘몹 잡자! <laughs> 엘몹 가자! 엘몹 죽여! 엘몹! 야, 연습 게임 끝났다! <laughs> 야, 엘몹, 빨간색 엘몹 잡았다. <laughs> 야, 파밍 끝. 야, 여러분들, 돈 있는 거! 자, 여러분들, 파밍하러, 야, 자, 파밍 끝! 자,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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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헤네시스. 헤네시스, 물약, 물약 상점, 물약 상점으로 돈 쓰고 오자. Come on, come on. 다 돈, 다 달려, 달려. Come on, come on. 다 따라와. 다 따라와. 다 따라와. 따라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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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헤네시스 물약 상점. 헤네시스 물약 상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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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약 사러 가자. 야, 우리 쇼핑하러 가자, 쇼핑하러. 자, come on, come on. 쇼핑하러 와. 아, 안녕하세요. 지금 십칠 서버 노바섭 십칠 서버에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뚜벅이들. <laughs> 자, 우리 내 사랑, 우리 에스트들, 에스트 유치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우리 친구들 항줄기차 칙칙폭폭 땡. <laughs> 칙칙, 야, 어디 가냐? 일로 와라. 칙칙폭폭 땡. 어, 엄청 빨라. 잠깐만. 야, 나 마엘 간다, 마엘. 아, 너무 비싸다. 나 파엘, 파엘 오십 개. 야, 야, 나 부자다. 나, 아, 매수 없다. 야, 오십 개도 못 산다. 삼십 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칼대검. 야, 칼대검 뭐냐, 야, 대박이다.
마지막 잡고 끝내자. 자, 우리 갑니다.
가자! 가자! 잡아! 야, 머시마 어딨냐? 잡아! <laughs> 야, 조심해. 조심해. 가족들. 한 가족들. <laughs> 조심해. 어, 회복했어. 와. 얘들아. 블루 머시맘. 블루 머시맘. 블루 머시맘 가자!
<laughs> 야, 얘 체력 없어. 체력이 안 보여. <laughs> 체력이 안 보여, 체력이. 여러분, 얘들아 잠깐만 도와줄래? <laughs> 여러분들 잠깐만 도와줄래요? 와우, 판타스틱. 감사합니다.